안녕하세요, 파뿌리의 강호입니다. 그동안 슈퍼푸드보이가 업로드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무수히 많은 댓글 요청이 달렸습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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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중에 가장 많은 요청이 달렸던 댓글이 바로 오징어 짬뽕입니다. 오징어 짬뽕이 최근에 리뉴얼이 돼가지고 오징어 향이 더욱더 듬뿍 나게 된 거, 오징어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동결 건조 오징어 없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바라시는 게 동결 건조 오징어가 아니라는 거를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와,
깡호이 아, 치진자라 진열입니다.
아, 다친다 이거. 오징어 짬뽕? No no no. 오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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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뽕. 오우씨, 오, 국갈 봐 이거. 어머어머. 아, 나 생각을 해보니까 오징어 손질을 못하는데 해본 적이 없어요. 슈퍼푸드보이지 슈퍼 오징어 손질보이가 아니잖아요.
잠깐! 슈퍼푸드가 등장! 저는 당신을 돕기 위해 슈퍼푸드 나라에서 왔어요.
누가 봐도 가히 나라 사람 같은데요?
예.
오, 오, 어, 잘못했습니다. 제발 부탁입니다. 도와주세요.
좋아요. 바로 도와드릴게요.
어.
무봐.
아니요.
<laughs> 도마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아니, 이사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도마가 없습니다.
오징어를 한번 맞아볼래?
아, 살려주세요. 도마가 없어서 도망? 아, 아니, 아니, 아니.
새끼! 몸부림 쳐봤자 소용없지.
으, 이빨이다. 오.
그럼 나머지는 잘해보라고.
고마워요, 슈퍼푸드걸. 오징어 짬뽕 국물을 끓여놨거든요. 여기다가 면보다 먼저 오징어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는 통으로, 한 마리는, 그리고 한 마리는 통으로. 넣자마자 삶아지고 있어요. <laughs> 야, 넣으니까 오징어가 쪼그라들었어요. 어, 냄새 완전 바다 그 자체입니다. 이. 많은 분들이 쇠젓가락 부딪히는 소리가 불편하다고 하셔가지고 나무젓가락을 새로 샀습니다. 칭찬 받아갈게요. 아, 아, 음. 또 라면은 국물맛 아닙니까? 숟가락도 나무로 칭찬 받아갈게요. 음.
잠깐!
응?
내 이름은 불맛가이! 당신 지금 짬뽕을 먹고 있는데 하나 빠뜨린 것 같지 않습니까? 짬뽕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바로 그것! 불맛! 불맛이 빠뜨렸다 이겁니다. 오뚜기 찐짬뽕 불맛 점이에요.
아니, 제품이 다르잖아요.
어쩌라고요?
어.
당신도 그거 뭐 브랜드 따지고 골랐습니까? 이 뭣도 모르는 사치스러운 인간에게 시련을 내리겠습니다.
시련이 뭡니까?
자고로 불맛은 바로 빨간 맛이죠. 지금부터 당신에게 레드벨벳의 빨간 맛을 들려드릴 텐데 무작위로 노래가 멈출 거예요. 당신은 그 멈춘 부분에 가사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혹시 레드벨벳 좋아하십니까?
그거예요.
아, 오케이, 팬이 아니군요. 오케이. <laughs> 오케이. 그 팬클럽 이름을 얘기하지 못하는 거 보니 당신의 이 시련을 통과하기 힘들 수도 있겠어요.
난 초록 맛이야.
우와!
태양보다 빨간 네 사랑의 색깔.
그 색깔을 감당하는 내 마음은 파이어.
실수셨어요, 방금?
오징어 짬뽕, 오징어 짬뽕대로 먹어야 되는 겁니다. <laughs> 누가 오징어를 담갔다가 뺀 것 같아요. 아, 내가 그랬구나. 음, 쓰다는 생각이 들 만큼 해산물 향이 엄청나게 강합니다. 음, 오징어만. 음, 거의 한치 수준인데요? 왜 이렇게 쫄깃쫄깃하냐? 요 길게 자른 오징어에 라면을 싸서, 오, 음, 음.
입속에서 씹다 보면 면은 금방 지나가는데 오징어는 끝까지 남아있어요.
그래서 입속에 오징어 맛만 가득해요. 우와, 음, 아우, 와. 야, 오징어 국물 떠서 이렇게. 오징어 짬뽕 탕이다, 탕. 면부터 먹고. 와, 태어나서 오징어 다리 여덟 개 한 번에 먹는 거 처음입니다. 음, 입속에서 오징어 다리 여덟 개가 난리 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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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도와줘요, 불맛.
내 이름은 불맛가이!
조심하세요. 국물 눈에 들어가면 답도 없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당신은 안경을 끼고 있네요.
멍청 아닌가? 항상 고글을 구비했어야지. 제가 고글을 낀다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오, 근데 이 라면 냄새가 굉장히 날것스럽군요. 어, 거의 바다에 맨몸으로 뛰어든 느낌이에요. 그럴 때 바로 이 불맛 조미유. 불, 불, 진열이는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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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맛 조미유가 얼마나 위대한지 당신은 몰라.
와, 와.
오, 방금까지 있던 약간의 그 비릿비릿한 냄새가 일도 남아있지 않아요. 당신도 이 맛을 느껴봐, 슈퍼 푸드보이. 오! 진짜 맛있는데요? 오. 음, 오징어와 함께.
오. 아. <laughs> 동족을 먹었다는 죄책감?
야, 당신 죽일 거야. 내 불맛으로!
오.
와, 동해 바다의 기운 제 몸 안에 확실히 접수했습니다. 오, 원적인 나오죠. 이건 먹어야 돼. 아, 어, 음, 음, 오, 오, 동해 바다의 기운?
오. 오. 별로죠? 나가세요. 실은 불맛가이는 해산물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남은 거 제가 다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불맛이 들어가니까 느낌 다르네. 음. 와우, 숟가락으로 먹으니까 더 죽이네. 이런 불맛을 먹더니 입속이 정화된다. 팔이 몇 개 더 생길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아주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오징어 짬뽕을 오징어 통으로 두 마리 넣고 완전 두들겨 패버렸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참교육을 원하는 음식이 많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라면이 너무 많아요. 라면이 너무 많아. 슈퍼 푸드보인지 슈퍼 라면보인지 구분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라면 말고 다른 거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 적어주세요.
해산물은 안 돼요. 해산물은 제발 적지 마.